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가운데에서 여섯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하는 그런 문장 속에 담겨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신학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광범위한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연구할 때도 한 학기 이상, 1년 이상 이렇게 연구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것을 이제 줄여서 나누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분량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특별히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과연 무엇일까라고 하는 그런 중심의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우리가 읽고 말씀을 배우다 보면 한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사람들이나 또 사건이나 또 모든 일들이 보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지는 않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첫 번째로 말씀하셨던 문장의 주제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에 보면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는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단어 대신에 천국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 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선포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구약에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개념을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주제로 이렇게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그 세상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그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상 가운데서 누리며 살도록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신 장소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내 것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갑니까? 우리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다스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삶을 하나님 나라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잘 즐겨 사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왕이시다. 그래서 왕정 국가를 이루시면서도 하나님의 그 백성을 잘 다스리도록 왕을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개념을 그들 가운데 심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시대가 끝나고 예수님이 예수님의 시대, 곧 신약시대가 시작되어졌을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쉽게 받아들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러한 맥락 속에서 의미가 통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신약으로 넘어오게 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 나라 개념은 조금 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다스림은 그 포함하고 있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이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 복음이 곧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쉽게 접근해 보기 위해서, 그러면 이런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가? 첫 번째 보시면 예수님의 설교의 주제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처음 복음을 시작하실 때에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나님 나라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선포하심으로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실 때에 마지막으로 남겨주신 말씀 가운데 하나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셨는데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 나라의 말씀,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약 성경, 특히 <clears throat> 사복음서 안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사역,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기적을 많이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적은 대표적인 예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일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 걸 보면 제가 설교 시간에도 항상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낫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처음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드셨을 때 형상을 회복하게 하는 과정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실 때 완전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죄가 인간 속에 들어오고 죄의 아래 거하게 되면서 그들이 변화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죄를 짓게 되고 병이 찾아오게 되고 또한 귀신에게 눌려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또한 귀신을 내쫓아주시고 그들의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켜가는 과정, 하나님 나라 백성을 회복시켜가는 과정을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어떤 사역 중에 하나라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의 생애 자체가 이런 하나님 나라의 모습과 닮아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십니다. 이 모든 과정이 무엇을 위함입니까? 믿는 믿음의 자녀들로 인하여서 죄로부터 자유하여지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완전한 회복을 위한 예수님 자신의 드려짐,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생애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구체적으로 구약 성경과 이 신약 성경의 연결점을 이야기해 보자면 구약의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이끌고 계셨는데 그들 가운데에 뭐가 찾아오게 됩니까? 죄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림으로부터 항상 그 은혜 가운데 거해야 되겠지만 인간들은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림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죄로 말미암은 멸망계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 어느 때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했을 때는 은혜를 주셨지만 그렇지 못할 때에는 벌하시고 어려움을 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당시쯤에는 이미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는 때가 되어져서 로마의 속국으로 살고 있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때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 사상, 하나님 언제쯤 다윗과 같은 사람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회복해 주실 것입니까? 라고 하는 소망의 기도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에 대한 기도의 응답으로 누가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그 은혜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바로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의 은혜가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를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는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의 삶을 고백하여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오며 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그 말씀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를 내 삶으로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드러나는 것이에요. 우리가 새움교회를 세우면서 또한 여러분에게 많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워갑시다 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워가는 것이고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해 보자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과의 나 사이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하는 표현을 그 원어로 해석해 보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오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오시기를 소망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주하시고 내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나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2장 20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말과 행동 속에서 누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드러나는 삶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이 드러나도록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더 가리는 삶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의 순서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앞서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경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표현으로 사용해 보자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으로요. 그러면서 그 은혜의 삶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죠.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요? 충성이라고 부릅니다. 충성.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충성스러운 삶을 살아감으로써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면 충성이라고 하는 뜻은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단어적으로는 순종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좀 더 쉬운 말로 표현해 보자면 내 삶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있느냐를 이야기하는 것이 충성입니다. 내가 세상에 충성하는 사람은 세상이 중요합니다. 내 가치가 세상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충성하는 사람들은요, 내 삶의 모든 가치가 하나님께 있는 것이에요.
요즘 최근에 주기도문을 다루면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렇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내 삶의 모든 가치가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 자신에게 있어요. 내 자신. 내가 기쁘면 돼요. 내가 즐거우면 되다고요. 내가 행복하면 됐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과정이 필요합니까? 이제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신앙생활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우리의 삶의 수고로움이 동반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아요. 처음에는 내 가족이나 내 친구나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이 그 모든 목표, 그 가치들이 세상적인 데 맞춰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쉽게 돌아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다 보면 내 삶의 순간과 가치와 시간들이 바뀌기 시작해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래서 내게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가 우리 하나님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가 1번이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래서 알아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자 몸부림치는 우리의 삶의 가치관이 채워져 나가는 것이죠. 변화되어져 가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신학적 용어로 그 성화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거룩해져 가는 과정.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죽음의 그 순간까지 거룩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한 모습을 저는 우리 새움교회 안에서 참 많이 보게 되는데, 특별히 우리 주일학교 중고등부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처음에 중고등부 이제 시작할 때는 예배 드리는 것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아이들의 눈빛이 전부 다 어디 가 있냐면 빨리 맞춰주세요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모습이 참 쉽지가 않았어요. 예배 시간에 왔다 갔다 하고 집중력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정말 쉽지가 않은 그런 모습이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에 그 단기 선교 갔다 온 것을 기준으로 해서 아이들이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갔던 애들이 매일 저녁마다 함께 예배 드리면서 선교 현장을 바라보면서 마음의 생각들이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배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는 태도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말씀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노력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새롭게 올라오는 학생들도 그 분위기에 젖어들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배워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충성스럽다라고 하는 것은 두 마음을 품고 한쪽 다리는 세상에, 한쪽 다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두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두 걸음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걸어가는 과정, 이것이 바로 충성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충성심은 돈이나 그리고 돈이 제공하는 것이나 지위와 명성, 또한 일을 하는 것이나 일이 주는 어떤 즐거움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어느 날 교회가 가져야 될 일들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설교를 위해서 참고했던 책 중에 케이 아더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여자분이신데 프리셉트, 이제 국제 프리셉트라고 성경 연구하는 곳을 이렇게 창설하신 분이세요. 남편분은 목사님이신데 이분 성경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교회교. 기독교는 하나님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종교이지만 교회교는 교회가 중심인 교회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교회가 자꾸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생각은 잊어버리고 아주 어떤 세상적 모임과 비슷해져 버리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사람 모으는 데 집중하고 아름답게 치장하고 꾸미는 데 집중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본질적으로 교회가 추구해야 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해서 잊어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회들은 주일학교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을 그렇게 많이 들이고 헌금을 그렇게 많이 투자해도 열매들이 그렇게 잘 나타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잘 드러나는 분들은 어떤 분들입니까? 어른들이잖아요. 어른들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른들을 어떻게 교회로 모시고 옵니까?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전도해서 한 사람 마음의 삶의 변화를 일으켜서 교회로 데리고 옵니까? 아니죠. 주로 어떻게 합니까? 이벤트 합니다. 세상적인 것들 막 가지고 와서 신나게 만들어서 교회에 오도록 만들어요. 그러면서 이분들이 예수님 안에서 변화될 거야 라고 말합니다. 저도 지나온 교회들 가운데 전도 행사 많이 치루어봤습니다. 한번 모일 때 600명씩 1000명씩 이렇게 모아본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에 되면 대부분이 빠져나가요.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렇게 사람을 모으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참 교회를 이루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누가 되어져야 됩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성도들 가운데서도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지 못하다 보니까 세상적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바로 데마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사람 데마라고 하는 사람은 사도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다녔던 사람입니다. 처음에 열정을 가지고 전도해야지 하면서 사도 바울을 따라갔어요. 그런데 삶의 현실들이 어떻습니까? 쉽지 않은 거예요. 전도하다 보니까 고난도 당하고 죽음, 생명에 대한 위협도 당하다 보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이 전도했던 지역 자체가 터키 지방인데 길 자체가 너무너무 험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데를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걸어다니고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데마라고 하는 사람은 세상을 사랑하여 돌아가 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보다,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보다 세상의 달콤한 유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더 좋아 보였기 때문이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도 이와 비슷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교회 와서 예배하는 시간보다 세상에서 사람들과 함께 등산 다니고 여행 다니는 것이 더 재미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 가요나 드라마에 그리고 게임에 시간을 보내는 것이 더 즐겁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삶은 바로 충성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우선순위를 주님 앞에 두는 것이죠. 그래서 참 그리스도인, 충성된 사람은 그의 삶에서 열매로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입술의 단어들 속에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단어들의 고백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내가 드려지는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충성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이루고 하나님에 대하여 알아가고 그 알아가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에 이러한 단어 하나하나들을 기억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 앞에 충성하면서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다짐과 그 삶의 가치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